안녕하세요. 금성 일기 김해숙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텍스트는 그리스인 조르바인데요. 그리스인 조르바는 책도 되게 유명하지만 그 주인공 조르바가 자유의 화신으로서 아주 호탕한 성격이라서 더 유명한 책이기도 하죠. 그런데 제가 오늘 이야기 나눌 부분은 좀 다른 얘기예요. 이 조르바의 도반이자 조르바의 제자이자 책 속 주인공의 또 다른 주인공인 두목. 이 두목이 처음에 제가 이 책을 읽을 때는 굉장히 소심하고 그리고 좀 쪼잔하게, 좀 속된 말로 표현하자면 좀 쪼잔하게 보였거든요. 그런데 점점 책을 읽으면서 이 사람이 이 사람 멘탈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네. 그리고 자기 세계와 자기 길이 분명히 있는 사람이네. 이런 점이 보이면서 되게 재밌어졌어요. 왜냐하면 이 사람은 전형적인 지식인으로서 그리고 작가잖아요. 글을 쓰는 작가. 근데 이 사람의 글이 조르바를 만나기 전과 조르바를 만난 후가 좀 달라지는 것. 조르바를 만나기 전에는 굉장히 관념적이고 형이상학적인 글을 썼다면 조르바를 만나고부터 굉장히 신체화된 글쓰기 그리고 육화된 글쓰기로 변해가는 지점이 제가 굉장히 흥미롭게 본 지점이고 오늘 여러분과 이야기 나눌 포인트도 바로 이것입니다. 이 주인공들, 그러니까 조르바와 두목은 어떤 항구 도시에서 처음에 만나죠. 이때 두목은 굉장히 심란하고 착잡한 상태였어요. 이 소설에서도 굉장히 아주 적막하고 스산하게 묘사되어 있는데요, 이 장면이. 그런데 왜 그러냐면 이 사람이 지금 작년 이맘때도 이 항구에 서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이 사람 친구가 멀리 카프카스 지역에 있는 그리스 민족을 도탄에 빠져 있는 그 민족을 구하러 가는 길에 이 혁명가 친구한테 같이 가자고 그렇게 제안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 혁명가 친구는 가자고 했지만 이 두목은 함께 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혁명가 친구는 지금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국가를 위해서 자신의 몸을 그 전쟁에 불구덩이에 자신의 몸을 바치러 가는 건데요. 이 지금 두목은 그거보다는 좀 다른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민족이 도탄에 빠졌으면 구해야 되는 건 맞아. 그런데 왜 민족과 민족이 이렇게 싸우면서 이렇게 전쟁을 치르면서 왜 서로들 피를 흘려야 하지?
이런 세계에 대해서 오히려 질문을 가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을 넘어서는 것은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던 참이었고요. 그리고 자신은 지금 글을 쓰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세계가 이렇게 변해가고 이렇게 전쟁터인 이런 이유에는 사람들의 정신과 영혼, 의식 이런 것에 더 많은 문제가 있을지도 몰라. 그러니까 나는 글 쓰는 사람으로서 이런 글로서 사람들과 함께 이런 문제를 좀 해결해 가는 그런 혁명, 글쓰기로서 세상을 좀 바꿔보는 이런 길을 나는 가야 되겠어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혁명가 친구가 가자는 그 길에 동참할 수가 없죠. 떠나는 날 혁명가 친구가 정말 여러 가지 복잡한 표정이 담긴 목소리로 말을 합니다. 이 책벌레 친구야. 책상에 고개를 박고 펜대만 굴리고 있는 책벌레야. 이 말이 이 두목에게는 정말 망치처럼 들렸습니다. 그래, 나는 아직 행동을 하지 못하고 있어. 하지만 나는 내가 쓰고 있는 글로서 난 세상과 만나고 세상을 변하게 하고 싶어 라는 생각을 하면서 지금 글을 쓰고 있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 사람의 글이 지금 굉장히 형이상학적이고 그리고 관념적인 것을 본인도 느끼고 있었어요. 그래서 글을 쓰면 쓸수록 계속 자기 글이 너무 생동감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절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1년여를 글쓰기와 씨름하고 있었을 때 더 이상은 이대로는 안 되겠다 라고 생각할 때 또 그 1년 전에 헤어진 그 친구의 목소리가 또 들려옵니다. 이 친구야, 구원은 다른 게 없어. 행동만이 구원일 뿐이야 라는 말이 또 생각납니다. 좋다. 다 때려치겠다. 글쓰기 같은 이런 관념적인 글쓰기랑은 집어치우겠다. 그리고 나도 행동으로 뛰어들어 보겠다. 그러면서 실천의 현장을 마련합니다. 어디냐면 친구가 떠난 그런 혁명의 길이 아니고요. 크레타에 광산을 빌려둔 게 있었거든요. 그 광산으로 가서 함께 노동자와 함께 마시고 먹고 입고 그리고 같이 생산하는 그런 생활 공동체를 이 사람이 이제 하고 싶어 합니다. 그것을 자신의 실천 현장으로 생각합니다. 당시에 새로운 사상이던 레닌주의에 이 사람이 이제 새로이 눈을 뜨겠다는 얘긴데요. 어쨌든 그렇게 크레타로 가는 그 길에서 조르바를 만난 거지요.
이 두목은 조르바를 딱 보는 순간 알게 됩니다. 뭐냐면 조르바는 자신이 이제까지 책으로 살아왔던 이 수만 권의 책을 보면서 얻어왔던 지식들을 이미 이 사람은 자신의 몸으로 살아낸 사람이구나. 아, 저 사람의 저 푸짐한 언어, 그리고 저 사람의 저 푸짐한 인생 경험들을 내가 받아 적기만 하더라도 그래도 내 글쓰기에 생명력은 좀 생길 것이다. 이런 기대감을 갖죠. 그리고 둘은 크레타에서 광산을 엽니다. 조르바는 광부들과 함께 산에서 흙을 파들어가는 갱도를 열어가고요. 그리고 이 두목은 글쓰기의 길을 열어갑니다. 근데 여기서 좀 인상적인 장면이 있어요. 왜 이 사람이 이렇게 글을 버리지 못할까? 그 장면이 바로 엊그제 이 사람이 이삿짐을 싸던 그 마지막 날 밤이 되게 인상적인데요. 이 사람이 이삿짐을 막 쌉니다. 두목이. 그런데 어떤 원고뭉치 하나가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자기가 이제까지 몇 년 동안 글을 썼지만 미완성이었던 원고예요. 그 미완성 원고를 보는 순간 이제 이걸 다 버리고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버려야 되는데 이 사람 버리려고 딱 집는 원고뭉치를 집는 순간 뱃속에서 뭔가 꿈틀하는, 마치 산모가 태동을 느끼듯이 그런 느낌을 갖습니다. 아, 나는 이 원고를 버릴 시기, 즉 낙태할 시기를 놓쳤구나. 이 원고는 그냥 가지고 가자 라고 하면서 이삿짐에 싸가지고 오는 겁니다. 이 장면에서 우리는 무엇을 읽을 수 있느냐 하면은 이 사람은 지금 글쓰기를 버리고 어떤 실천의 현장으로 뛰어들겠다, 이런 생각이 사실은 아니고요. 자기 글쓰기에 어떤 실천력을 담아내거나 혹은 생명력을 담아낼 수 있다면 무엇이든 뭐든 할 수 있다는 그런 절박한, 글쓰기로서의 절박함을 이 사람이 지금 가지고 있었다. 이거를 우리가 읽어낼 수가 있죠. 아무튼 이 두 사람은, 조르바와 두목은 그렇게 크레타에서 몇 달간 광산을 열어가고 그리고 글쓰기의 길을 열어갑니다. 그런데 조르바는 이 두목이 이 막힌 지점을 한눈에 알아봅니다. 당신이 지금 그렇게 노동자와 함께 생활하겠다는 둥 이런 이상주의에 경도되어 있는 한 당신의 글쓰기는 막혀있다. 왜냐하면 글이라는 것도 삶이라는 것도 정신과 육체가 합일돼야 이것이 제대로 된 삶이고 제대로 된 글인데 당신은 지금 그걸 하고 있지 못하다 라고 하면서 하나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조르바가 러시아에 갔을 때 전혀 말도 통하지 않는 러시아 군인과 서로 춤을 추면서 서로의 아픔, 서로의 역사, 서로의 웃음, 서로의 마음을 완벽하게 통해서 서로 의사소통이 되는 그런 신뢰를 들어줍니다. 이것은 뭐냐면 당신은 지금 이상과 현실, 육체와 정신 이런 것들을 지금 완전히 분리시키고 있다. 이분법에 지금 갇혀 있다. 그런 의미에서 당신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은 뭐냐? 당신 지금 머릿속으로 굉장히 많은 것을 굴리고 있다. 그래서 계속 머리로 계산하고 머리로 생각을 많이 한다. 하지만 당신이 머리를 그렇게 쓰고 있을 때 당신의 손과 당신의 가슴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아느냐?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침묵을 하고 있다. 그것이 완벽한 정신과 육체의 분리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 당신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지금 왜 과수댁과의 사랑을, 동네 인기녀 과수댁이 있었거든요. 크레타 마을에. 근데 이 과수댁도 지금 이 두목을 굉장히 좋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목의 몸도 이 과수댁을 굉장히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두목은 받아들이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안 받아들이고 있을 때 드디어 이제 이것을 깨치게 될 커다란 변환점을 맞이하게 되는데, 바로 둘이서 이제 운영을 하던 갈탄광이 어느 날 무너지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거기에 조르바도 있었고 두목도 있었고 광부들도 있었는데, 그날 갱도가 탁 무너지면서 이 두목은 새로운 경험을 합니다. 뭐냐 하면 이제까지는 삶과 죽음을 계속 머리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이 몸으로 죽음을 그냥 경험해 버린 거예요. 아, 오늘 이렇게 살다가 내일 죽을 수도 있겠구나. 그러면 하루하루의 삶이 정말 중요한 거구나 라는 걸 깨닫죠. 그러면서 그날 저녁에 드디어 과부를 찾아갑니다. 마치 이 백척간두에서 툭 떨어지는 그런 심정으로 과부를 향해, 과부댁을 향해 돌진해 갑니다. 그리고 둘은 그날 밤 정신과 육체의 합의를 경험합니다. 이 과수댁 내 집에서 돌아온 두목이 한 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그동안 그렇게 지지부진하고 미처 끝을 못 냈던 미완성 원고를 드디어 탈고해 냅니다. 바로 이제 비로소 이 사람의 두목의 글쓰기가 신체화가 됐다는 거죠. 이때 마침 둘이서 조르바와 두목이 같이 운영하던 갈탄광도 망합니다. 완전히 폭삭 망합니다. 여기에서 두목은 또 다른 이제 해방감을 느끼기도 하는데요. 하여튼 조르바가 이제 두목에게 또 한 번 권합니다. 두목, 당신은 아직 멀었어요. 당신의 글쓰기가 신체화가 되고 육화된 글쓰기가 되려면 아직 멀었다. 나와 함께 좀 더 몸으로 살아가는 이 삶을 더 살아가자라고 하면서 함께 떠나자고 합니다. 그런데 두목은 함께 떠나지 않습니다. 예전에 친구 혁명가가 혁명의 길로 가자고 했던 것을 거절했던 것처럼 이번에도 조르바와의 동행을 거절합니다. 그러면서 말합니다. 조르바, 나는 당신에게 배운 대로 책을 더 씹어먹어야 되겠어요. 이 뜻은 뭐예요? 나는 나의 글쓰기의 길을 더 치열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라는 선언이죠. 어쨌든 이 두 사람이 이때 깨끗이 헤어지고, 그러고 나서도 굉장히 편지로 이렇게 하면서 이제 우정이 계속 깊어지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이 두목이 꿈을 꿉니다. 꿈속에서 조르바가 나타납니다. 꿈을 깨고 난 두목은 이상한 이 욕구가 올라오는데요. 뭐냐면, 조르바와 내가 크레타에서 생활했던 그 생활들, 그리고 조르바가 내게 뿜어대던 그 푸짐한 말들, 그리고 조르바가 추었던 춤들, 조르바가 흘렸던 눈물들, 이것을 가지고 내가 한번 글을 써봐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막 글 쓰고 싶은 마음이 막 올라오는 한편으로 절대로 글을 쓰면 안 된다는 마음도 또 한편 올라옵니다. 왜냐하면 조르바를 글로 쓰게 되는 순간 조르바는 죽을지도 모른다 라는 예감에 몸이 떨려왔기 때문이죠. 하지만 작가에게 어떤 창조의 욕구가 올라왔을 때 그것을 거부하기는 정말 어려운 일이죠. 지금 이제 두목은 글을 쓰기 시작합니다. 조르바를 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조르바를 글로 끝낸 마침표를 딱 찍은 그 순간에 우편 배달부가 옵니다. 조르바의 유서를 가지고 오는 거죠.
이 부분이 조르바가 살아있는 조르바를, 죽어가는 조르바를 글로 옮기는 이 과정이 정말 이 책의 백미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정말 장엄하고 아름답게 그려냈는데요. 저는 여기서 아, 이제 두목의 글쓰기가 관념화된 글쓰기, 신체화된 글쓰기에서 더 깊어져서 정말 육화된 글쓰기로 승화되는 지점이구나, 이런 점을 읽었습니다. 여러분도 앞으로 그리스인 조르바를 읽을 때 이 지점, 두목이 관념화된 글쓰기 그리고 여기서 육화된 글쓰기로 가는 이 과정을 주의 깊게 보면서 그리스인 조르바를 읽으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이상입니다.